안녕하세요. 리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오월 타로 운세 중 당신에게 생길 좋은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타로입니다. 재밌게 봐주길 바라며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. 이번 타로에서는 네 개의 선택지가 주어집니다. 당신이 바라는 오월을 생각하며 네 개의 선택지 중 가장 마음이 가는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선택하셨다면 이어지는 영상에서 해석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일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합격이나 성취와 관련이 있겠습니다. 당신이 오랜 시간 준비해온 것이 있다면 이 시기에 성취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그 성취를 위해서는 당신은 결과가 나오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습니다. 괜한 의심이나 두려움을 가지지 말고 지금까지 하던 대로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. 혹시나 무언가 준비가 덜 된 느낌이 들거나 아쉬운 느낌이 든다면 그 부분에만 있어서만 한 번 더 확실한 체크를 해보고 그 외에는 지금까지의 경험과 흐름을 그대로 이어나가는 것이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. 주변의 조언을 구하는 것, 다른 사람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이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본인의 생각대로 나아가는 것이 더 긍정적인 시기입니다. 당신이 특별히 준비해온 것이 없다면 이 시기에 새로운 목표나 지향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지향점을 잘 만들어 나간다면 당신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이 지향점은 비교적 당신이 잘하는 것, 당신이 잘 아는 것일 때 긍정적입니다. 당신은 지향점을 찾을 때 막연하게 큰 것을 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 지향점에 도달했을 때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것, 그때 바라는 당신의 모습을 그리면서 현실적인 계획을 완성해 나가는 것이 긍정적입니다. 이 시기는 그 계획의 실행보다는 그 계획을 잘 짜는 것이 필요하며 계획을 잘 짜고 노력을 시작한다면 당신이 원하는 지향점에 빠르게 다가갈 수 있겠습니다. 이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에게 생길 좋은 일은 새로운 시작과 관련이 있겠습니다. 당신이 지금까지 차마 놓지 못하고 있는 일, 관계가 있다면 이 시기에 그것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당신은 기회가 왔을 때 미련 없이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괜히 아까운 마음에, 괜한 미안한 마음에 놓지 못하면 계속해서 그 일, 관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. 동시에 그 일, 관계는 머지않은 시기에 당신에게 큰 피해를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그것을 잘 정리하는 것이 당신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이 기회에 정리를 잘 하게 되면 당신에게는 머지않은 시기에 새로운 기회나 관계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당신을 즐겁고 설레게 할 수 있는 일이나 관계일 가능성이 높으며 그 일이나 관계를 통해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것도 많겠습니다. 그러니 당신은 최대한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정리와 새로운 시작을 잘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. 당신이 차마 놓지 못하고 있는 일이나 관계가 없는 상황이라면 다소 귀찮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일은 내키는 일도 아니고 피하기도 어려운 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신은 그 일을 나서서 할 필요는 없지만 해야 한다면 적당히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 일을 잘 처리한다면 당신에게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기회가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당신에게 큰 이득이나 이어지는 기회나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주의할 것은 보상을 바라고 일을 진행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보상을 바라고 일을 진행하면 일이 꼬이거나 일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당신만 고생하는 수준에서 상황이 끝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삼 번을 선택한 당신. 당신에게 생길 좋은 일은 감정과 관련된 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시기는 평소보다 연애운이 좋은 시기입니다. 당신이 연애 중이라면 상대와 관계가 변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이 직전 시기에 당신이 상대에게 어떤 의심을 했거나 실망한 부분이 있었다면 이 시기에 그에 대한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 답을 통해 당신의 신뢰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. 만약 그렇다면 당신이 결혼에 대한 생각이 생긴다거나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이 커지고 상대를 향한 마음이 더 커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반대로 그 답을 통해 당신의 부정적인 마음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. 이 경우 당신은 관계를 더 지켜보기보다 마음을 서서히 정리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당신에게는 새로운 연애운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. 당신이 짝사랑 중이거나 호감이 있는 사람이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의 마음이 변하지 않음으로 인해 당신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너무 적극적으로 나가기보다 적당히 상황을 지켜보고 기다리며 주변 상황을 이용해서 새로운 상황을 만들어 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예상치 못한 기회나 상황이 생기면서 상대와의 관계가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겠습니다. 당신이 솔로이며 짝사랑도 호감 가는 사람도 없다면 이 시기는 연애에 욕심내지 않는 것이 좋을 수 있겠습니다. 괜히 욕심을 내거나 소개팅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면 상황과 관계만 꼬이는 시기입니다. 비교적 마음을 내려놓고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좋은 인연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사 번을 선택한 당신. 이 시기 당신에게 생길 좋은 일은 추진력과 관련이 있겠습니다. 당신이 하고 싶었지만 망설이고 있었던 일이나 막힘이 있었던 일에 추진력이 생기는 시기입니다. 그로 인해 당신이 원하던, 바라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이 해야 하는 것이 많고 책임져야 할 일도 많으며 처음 경험하는 것들로 인해 어려움도 많은 시기가 되겠습니다.
그로 인해 많은 흔들림이나 유혹에 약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당신은 당신이 하고 싶었던 것, 바라던 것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기쁨과 그것을 성공적으로 완성했을 때 당신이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한 기대를 바탕으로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 시기 당신에게는 좋은 조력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해당 분야의 능력을 갖춘 사람이며 당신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강한 사람입니다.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부분에서만 필요한 만큼만 도움이나 조언을 받고 당신이 주체적으로 흐름을 잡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과로 빠르게 나아갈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.